じゃあ、あれがあれなんだって。
여러분 안녕하세요。
急に始まっちゃうわけ。
<laughs>
え？
今日の夜ご飯はこのパスタとスイカと桃やで。
こういうのをちゃんと片付けながら食べましょうよ。
맛있겠죠? 여러분?
え
おお、危ない危ない危ない。
多分これ軍隊のやつよりは絶対うまいから。
そんな当たり前でしょ。
え今지금 미코는 60만 한국 군인을 敵にした。
そんな、いや、待って。왜? 왜? 아니,
当たり前って言わないで。
아니 그건 당연하지. 이거는さ、
冷凍食品の味を君がわかるのか。
아니, 이거는 사람들이 돈 사서 먹으라고 한 거고, 군인분들은 그거는
야, 아니 군인들도 그거 PX에서 파는 거 그거 돈 사서 먹는 거야.
아, PX 그거는 뭐 그렇지.
冷凍食品食べるよ。
그건 퀄리티 높을 수 있지.
아니 이게 더 높다는 거지.
아니 나는 그 급식을 생각했지.
今 60만 한국 군인을 敵に回したよ。
아니, めんどくせえ男だな。
めんどくさい男、軍人たちも男だよ。
ほんとめんどくせえ男だわ。
나는 무슨 파스타였지?
ペペロンティーノじゃなかったっけ？
아니, 페페론치노 아닌데. 콩에비랑 뭐.
あー、それだ。私が食べたかったやつだ、2 番目に。
あ、そう。
な、一口ちょうだい。
あ、いい。やだ。
やだ。
皆さんこんにちはですか、こんばんはですか。あ、僕髪切りました。
ね。
はい。僕はずーっと前からこう上げる方だったんですよね。ちょっとおでこが見えた方が。で、ミクに会ってからはミクがそれ嫌いだよとかあんま好きじゃないよって言うから、おろす髪にしてちょっと長い髪にしちゃったんですけど、夏だとほん
うん。ほんと깔끔해 보이더라。
と暑くて、営業で外回りしたりとかするとほんと暑いんですよ。
暑くて。ほんと暑いんですよ。
地肌の匂いとかが臭くて汗かいたりす
え、そういうの言っていいの？オパのイメージ管理さん大丈夫そ
る。いいですよ。
う？うん。
もう全部見せたんでね。
でもオパそんな体臭しないよね。
今日はちょっとテンション高めなんで、もうこのまま行きましょう。
香水の匂いで。
この調子で。
うん。これな、確かに珍しいね。今日頑張ってやるね。
小エビとクリームパスタ。
うん。最近登録者数がすごくね、100人超えてからね、なんかどんどんどんどん増えてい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のおかげでオッパが編集も何もしないくせに一人でテンション上がって、これから一生懸命撮影も頑張るねって言ってるみたいなので、これからどんどん皆さん登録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laughs> はい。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あ、ちょっと今。
あ、유튜브는 100명부터, 아니, 0명부터 100명까지가 굉장히 어렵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진짜 100명 되는데 6개월 걸렸지? 6개월 걸렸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 구독자 수가 173명입니다.
음. 음.
네, 엄청 빠른 시기.
에? 3명? 또 한 명 늘었어?
173
대박.
너무 맛있는데 이거?
マジ？ちょうだい。
아니.
ええええ。
대다순 자네이조. 그래서 먹어요. 아, 근데 이거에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래서 73명이 한 달도 안 됐지. 안 되는데 173명이.
感謝しないと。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또 야사시 코멘트도 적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진짜 감사합니다.
음. めっちゃうまい。
그치? 진짜 맛있지?
うん。
깜짝 놀랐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무슨 파스타 파는 곳에서 사는 것 같아. 너무 맛있네. 그리고 200명이 되면 저희에 대한 조금 더 상세한 얘기들을 또 한번 여러분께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うん。
빨리 200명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응원해 주세요.
本当に嬉しいね。ありがたいことよ。でもこれ 本当にうま
뭔 얘기야? 그치? 근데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 바꿀래?
い。いいの？
응. 거의 이런 식이죠, 매일. 여러분, 행복한 가정생활을 하고 싶으시다면 방금 제가 했던 행동을 꼭 만회해 주세요.
あ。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는 가장 빠른 지름길, 양보.
<laughs>
요즘은 우리 미쿠가 이제 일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바빠가지고 빨래, 청소, 설거지, 음식 준비까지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너무 멋진 남편 아닙니까?
うん。
예전에 미쿠가 잠깐 니토일 때 매일매일 미쿠가 그런 것들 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마운 마음에 이제 제가 온가이시를 해야 되는데 뭔가 느낌이 이걸 죽을 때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기 시작하면서 오늘 약간 좀 불안함이 <laughs> 엄습했습니다. 왠지 미쿠가 이젠 좀 약간 당연하게 생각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うん。나 그래도 감사 말은 자주 하잖아. ありがとうって。
네, 그것도 얘기 안 해주면 진짜 빡치죠.
나 진짜 진심 결혼 잘한 것 같다.
<laughs> 여러분, 제 마음 아시죠?
<laughs>
네. 받는 쪽은 항상 결혼을 잘한 것 같다고 얘기하죠. 근데 하는 쪽은 과연 어떨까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아니, 내가 명언이 있어.
뭐? <laughs> 뭔데?
혼자의 외로움보다 둘이의 귀찮음이 더 행복하다.
<laughs>
명언이죠. 아니 진짜 나는 진짜 스스로 말하면 <laughs>
과연 행복할까요? <laughs> 과연 행복할까요? 혼자의 외로움이 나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자체가 행복하다는 거야.
아, 그런 거군요.
그러니까 그만큼 주변에 사람들이 있고 무슨 일이 있어도 안 떨어지는 그런 가족이 있다는 뜻이잖아.
네. 2008년에 한국을 떠나왔으니까 몇 년째니? 10년 이상 됐네. 한국을 떠나오기도 했고 군대도 가 있었고 하니까 이제 뭐 같이 사는 거 이런 거에 보다 혼자 사는 거에 더 익숙해졌었던 터라 그런 것들 제가 다 알아서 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처음에 미쿠랑 결혼했는데 와이프가 그런 걸 해주니까 되게 뭔가 신선하더라고요. 그게 느낌이. 아, 뭔가 받고 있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이거 다 내가 했어야 되는 건데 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요즘 미쿠도 그런 걸 좀 느꼈으면 하는 생각을.
그러니까 항상 아리가또 오빠 아리가또って言うじゃん。
어제 여러분 좀 이따가 저희가 아이폰 언박싱을 할 건데.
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왜?
좀 기대감을 다 일으켜줘야지.
그러면 뭐라고 하죠?
봐봐, 내가 참, 프로 유튜버 모습 봐봐. 여러분, 오늘은요 그냥 밥만 먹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뭘 할 거냐면요,
밥도 먹고 과일도 먹을 겁니다. <laughs>
말해봐. 그거에 딴 편집해가지고 날라오는 거지 박스가.
난 디저트를 좀 먹을게.
응.
소금을 뿌려 먹는다는 게 나 정말 신선했어. 한국 사람이 그렇게 먹는 사람이 없어.
아우,
타네.
시미르 치카카비야.
아, 저희 치과를 다녀왔습니다. 주말.
아, 쏘 맞아요.
네. 갔는데 선생님께서 제 거를 보시더니만 하셨던 말씀이, 아, 오랜만에 이렇게 건강하고 깨끗한 치아를 봐서 감동했다. 치아 관리 참 잘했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제가 충치 의혹이 좀 있었어요. 아, 오빠 분명히 충치가 있기 때문에 충치균이 옮겼을 거다 나한테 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제가 너무 굉장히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한동안 제가 그것 때문에 엄청 신경을 썼어요. 그래서 근데 이번에 가서 내가 증명을 해보겠다 했는데 가서 이제 진짜 증명이 됐어요.
그리고 저는 이 25년 인생에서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치과를 한 세네 번, 그것도 그냥 검진만 받고.
이를 치료한 적이 없어. 깜짝 놀란 게 정말로 미쿠는 다들 보면 여러분들 치료한 치아가 있으시잖아요. 아말감이나 레진이나 치료하신 게 있으실 텐데 진짜 없어. 정말 그냥 뭐지 이거 진짜?
그대로.
그냥 그대로 보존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갔는데 무심하고 전혀 없대요. 충치가. 엄청 이 관리를 잘했구나.
네.
근데 치과 가면
그게 치카치카를 너무 많이 심하게 한대, 내가. 그러면 이가 없어지니까 그 심의를 한대. 네, 좀 거기서 아저씨처럼 먹지 마라 좀.
아니 군대 때문에 이게 사람이 이렇게 돼버렸어.
왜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군대에서 처음에 제가 아 진짜로 원래 여러분들 아시죠 그거?
다 군대 탓이야. 아니, 다 군대 탓이야.
대한민국 남자분들이라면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왜 남자들이 이렇게 먹고 있는지. 저도 처음에 이 정도 먹었으면 그냥 버렸어요. 근데 군대 가니까 이렇게 버리니까 쌍욕하더라고요.
이게 민간인이랑 군대를 다녀온 사람의 차이인가?
<laughs> 그래서 초록색 부분이 보일 때까지 다 긁어 먹으라고 해가지고 진짜 그 자리에서 보은 앞에서 그걸 긁어 먹다 보니까 아 나는 이걸 긁어 먹어야 되는구나 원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서 그때부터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이게 습관이 무섭다는 게 몇 번 그렇게 하니까 이 습관이 돼버렸어요. 제가 여름 군번이라서 들어가자마자 수박이 있었거든요. 그냥 수박을 2번 먹고 나왔어요.
응.
그래서 그런지 이걸 이렇게 하고 있어요.
いくよ。せーの。もう一回。せーの。じゃーん。
짠!
뭐지?
네.
iPhone 12 Pro Max. じゃ
저는 프로.
ーん。え、全然なんかゴールドっぽくなくてすごい。
그러네. 너는 뭐야 이거?
すげえ。
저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
すげえ。あ、でもここゴールドだわ。でかいね。
네이비.
でかい。顔ちっちゃく見える？
아니 그게 아니.
何？
응?
え、かっこいいね。
네이비.
かっこいい。
네이비입니다.
ほら。かっこいい。ね。
예쁘네.
いいわ。
そう、その切り方も結構ね、私は新鮮だったよ。
과일을 좀 좋아해서. 어? 아, 그래? 어떻게 그걸 아까 그러면?
いや、なん か日本はさ、まずあれだよ、もうまな板で切るから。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
うん。何その切り方。
이렇게.
え、なんでいつものように切ってよ。
에?
韓国式で、オッパ式で。
뭐 왔다. 응.
너만 입이냐? 라는 말 있잖아.
응.
それってさ、너만으로밖에 못 써?
응.
오빠만 입이냐? 는 안 돼?
그것도 되지.
아, 그래?
내가 탄내가 있는 걸 내가 먹은 거지. 포크 갖다 줄게.
그러니까 거기 가서 맛있겠잖아.
아, 그래? 그거 좋아해? 나는 그거 안 좋아하는 줄 알고 내가 먹었지. 미코한테는 좀 제대로 된 거 주고 싶으니까.
엄마!
이게 바로 오야의 마음, 오야의 마음이지, 오야의 마음이야.
うますぎや。
야, 칼로 먹지 마. 그거 위험해. 그렇게 먹지 마. 이거 칼로 먹는 사람 어디 있어?
음.
그래, 콕 찍어. <laughs> 포크를 줄 거라고 생각한 거야? 설마? 네, 호락호락하지 않다, 인생이.
우리는 아지야.
인생이 아니 찹스틱으로 먹어야지, 찹스틱.
찹스틱으로 다 먹지. 요.
그래서 콘프로스트 찹스틱 도전?
Chopstick, chopstick. You know.
그 싫어했거든. 잘 못.
오, 요, 모모타로.
모모타로는 뭔데? 이게 뭐니 그 모모타로?
<laughs> 今の見えてなかったよね、絶対。
왜?
아니, 일본 옛날 동화에서
아, 모모타로는 아는데 이거 여기서 아, 모모에서
모모타로가 이렇게 나오거든. ジュースだね、これも。ジュースの水準。 뭐 일단 그렇게 재밌게 지내고 있고요.
네. 네.
더 다음 영상에서 아, 오늘 말이 안 나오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괜찮으시다면 멋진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
그럼 안녕!